토탈 1시간 반에 30분 더해서 2시간 정도 걸렸네요. 이전에는 이거보다 더 많이 걸렸습니다. 처음 할 때는 더 많이 걸렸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팁을 좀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듣기 시험 만드는 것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듣기 시험 문제를 만드는 것과 그리고 듣기 시험용 오디오 파일 만드는 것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가 사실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딸 때 배우지 않는 부분입니다. 문제를 만드는 것은 배우지 않죠. 그런데 다행히 저는 처음 취직한 곳이 학원이었고, 학원에서는 이미 만들어 놓은 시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활용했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학당에 가르칠 때는 제가 시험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만들 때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취직한 곳은 선생님들이 다들 좋으셔서 시험 만드는 것과 또 서로의 피드백 주는 것과 그런 것들을 정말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도 이걸 알려드릴 텐데 크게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어려운 것도 없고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방법만 한번 알면 똑같은 방법으로 뭐 듣기 시험, 읽기, 쓰기 뭐 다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듣기 시험을 가장 선생님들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듣기 시험에 대한 영상으로 뭐 나머지 시험까지 다 커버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먼저 문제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일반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것에 대해 알려드리고, 두 번째는 이제 듣기 파일 만드는 겁니다. 크게 보면 이런데 이제 세부 내용은 문제를 만들 때 문제를 어디서 가져오는지 혹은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걸 만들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듣기 파일은 듣기 파일을 만들 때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실제 그 프로그램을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시험이 30문제입니다. 저희는 뭐 다른 어학당은 모르겠는데 저희는 30문제고, 이 30문제 제가 시작해서 만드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시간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좀 오래 걸렸는데 지금은 이제 몇 번 했으니까 좀 빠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꽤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먼저 시험 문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제가 완전 처음에서 시작할 텐데, 여러분이 이제 어학당이든 학원이든 취업을 하시면 그 기본 템플릿을 줄 겁니다. 이 시험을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주세요 하면 보통 여기 위에 대학교 이름이랑 몇 학기 시험이다, 누가 출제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기본적인 것들이 들어가는데 이게 보통 이제 학교에서 시험 칠 때처럼 이렇게 상단에 표에 위치하게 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한국어학당 시험지.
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게 학교마다 다른데 뭐 이 위쪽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뭐 시험지 보통 이렇게 위에 들어가죠. 이게 사실 뭐 정해진 건 없으니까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비슷하게 이제 위에 이런 게 들어가고 그 밑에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험이 시작되는데 이 시험지를 만들 때 학교마다 포맷이 다 다릅니다. 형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앞에 한 칸 띄워라, 두 칸 띄워라, 세 칸 띄워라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은 학교에서 줄 겁니다. 기본적인 형식 포맷은요. 그거 보시고 만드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세 칸 띄운다고 하겠습니다. 세 칸 띄우고 여기에 문제를 만드는데 이것도 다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지금 내가 듣는 이 듣기 파일이 한 개짜리 듣기 파일인지 두 개짜리 듣기 파일인지 혹은 문제 유형이 같은지 아니면 다른지. 예를 들어 한 개짜리 듣기 파일을 듣고 문제 두 개를 고른다면 이제 이렇게 돼야겠죠. 1에서 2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대괄호 쳐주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다음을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혹은 답하십시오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답하세요. 그리고 이제 밑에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1번 해서 뭐 문제를 쓰는 거죠. 문제 띠띠띠띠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동그라미 안에 숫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응 눌리고 한자 눌리면 이렇게 숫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찾아서 1번, 2번, 3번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학교마다 1번 보기는 뭐 몇 칸, 2번 보기는 몇 칸, 3번 보기는 몇 칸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치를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8칸이라 칩시다. 그 다음은 뭐 1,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열다섯, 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이다 칩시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딱 되는데 이게 지금 보통 이제 두 칸이 글자 하나가 들어가잖아요, 한국어는. 그런데 그렇게 썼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점을 찍거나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뭔가 칸이 안 맞습니다. 그걸 어디서 봐야 되냐? 지금 저는 이제 구글 Docs로 하고 있는데 한글 파일로 보통 만드실 거잖아요. 한글 파일로 만드시면 이 아래에 지금 내 커서가 있는 이 위치가 몇 번째 칸인지 나옵니다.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만들다 보면은 여러분 대학교에서 혹은 학원에서 주시는 형식이 뭐 1번 보기는 8번째 칸, 2번 보기는 30번째 칸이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에 지금 30번째 칸이야. 근데 다른 문제 예를 들어 뭐 여기다가 또 3번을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3번 하고 그 옆에다가 또 이렇게 4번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했어요. 그 8칸, 8칸에서 맞죠. 그 다음 여기 이제 30칸에서 맞춰야 되는데 이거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내가 오늘 너무 덥다. 이 봐봐요. 지금 여기와 여기가 지금 약간 어긋나는 거 보이세요? 이 2번과 4번 사이가 조금 어긋나죠.
이렇게 밀면은 4번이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한 칸을 지우면 또 2번이 앞으로 나옵니다. 이거 이제 한글에서 찍어 보시면은 둘 다 30, 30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경우에는 이것도 학교마다 다르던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를 붙여줍니다. 이거를 여기를 맞춰줍니다. 둘 다 똑같이. 그걸 어떻게 맞춰주냐? 다른 시험지는 이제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둘 다 30칸, 30칸이 딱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곳이랑 맞춰서 이제 여기 눈금 있죠? 눈금에 맞춰서 여기를 조절해 줍니다. Alt Shift J, Alt Shift N으로 하시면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이렇게 됩니다. 그게 한글의 단축키입니다. 자간이랑 자폭을 줄였다가 늘렸다 하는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하시면 되고, 여기는 제가 임의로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맞죠? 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뭐 요령껏 맞춰서 30칸에 이제 이게 맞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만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여기가 분명히 한글에서는 똑같이 내 커서가 30칸에 있다고 나오는데 실제로는 이게 서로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뭐 저처럼 이렇게 한쪽을 밀거나 당겨서 맞춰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30칸은 30칸이기 때문에 약간 틀어져도 그냥 그대로 두는 곳도 있습니다. 약간 틀어져도 그대로 둔다는 것은 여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둔다는 뜻이죠. 이게 뭐 여기를 넓히는 건 지금 편법이고, 제가 말씀드린 Alt Shift J나 Alt Shift N으로 하시면 더 편합니다. 그렇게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경 쓰셔야 될 게, 이걸 이제 이렇게 갔어요. 자, 여기서 제가 뭘 말하고 싶은지 캐치하셨어요? 이 1, 2, 3, 4는 문장 길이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가장 짧은 보기를 위로 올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다음 순으로 점점 길어지는 보기가 이 순서대로 가야 됩니다. 1번부터 4번까지. 이거는 그냥 뭐 듣기 시험만 그런 게 아니고 읽기, 쓰기, 뭐 말하기에서는 뭐 고르는 게 없겠지만 모든 시험을 이제 이렇게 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가서 뭐 토픽이나 이런 거 한번 문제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가장 짧은 거, 그 다음, 다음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를 염려를 하셔서 시험 만드셔야 돼요. 요게 가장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30문제까지 나가는데 30문제 중에서 이제 보기가 1, 2, 3, 4가 있다고 치면 이게 고루고루 가야 됩니다. 그래서 7, 8, 7, 8 이렇게 되면 고루고루 가겠죠. 다 더하면 30문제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어디서 가져오냐? 책을 저희가 어느 대학교에서 발간한 책을 쓸 거 아닙니까? 그러면 student book이랑 workbook이 있을 텐데 저희가 student book과 workbook에서 문제를 가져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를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한번 모든 문제를 먼저 만듭니다. 30문제를 만들고 그 워크북이랑 student book에 있는 문제의 답을 한번 다 적어봅니다. 그래서 다 적었을 때 만약에 7878이나 뭐 8787이나 뭐 어떻게 되든 이게 고루 분포되어 있다. 그러면 그냥 만듭니다. 그런데 만약에 한쪽으로 쏠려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문제를 편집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예를 들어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에요. 3번이. 3번이 답인데 내가 지금 3번이 예를 들어 3번이 9개고 2번 7개입니다. 그러면 지금 3번을 1번으로 보내거나 2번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이게 3번이 깁니다. 맞죠? 그러면 3번을 1번으로 보내면 나머지 보기는 이거보다 더 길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 안 돼. 2번으로 보내자 해서 2번으로 보내는 거예요. 2번으로 보내고 그러면 여기 됐으니까 여기 사이에 사이 길이가 되는 어떤 다른 문장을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얘도 위로 올리고 이거보다 더 긴 문장을 넣어주시거나 그런 식으로 4개를 맞추면 됩니다. 저는 이제 2번을 올렸으니까 해볼게요. 오늘은 진짜 생각보다 너무 덥다. 좋았어. 딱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또 요거를 맞춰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게 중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편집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이 조금 더 하셔야 될 게 있는데, 문제를 그대로 하는 것도 있고 문제를 어떤 식으로든 조금씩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보기를 완전 다 바꾸셔도 됩니다. 지금 이게 답이잖아요. 예를 들어 이게 답이면 나머지 보기를 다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 듣기 파일은 똑같은 걸 쓰시되 문제 자체를 아예 다른 문제로 내셔도 되고, 뭐 녹음을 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제가 다른 어학당에서 일하는 선생님과 얘기한 바로는 녹음하시는 분은 없었습니다. 녹음하시는 분은 없었고 보기 수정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셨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제는 그 student book과 workbook에서 다 가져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거의 대부분 student book이나 workbook에서 가져오고, 그리고 보기 수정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순서 때문에 좀 많이 어쩔 수 없이 하게 됩니다. 그게 한쪽으로 편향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리고 꼭 몇 문제는 제가 그냥 만들어서 냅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업 시간에 해보면은 잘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잘하는 애들 있고, 근데 또 그 반에는 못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하는 애들만 생각해서 시험을 낼 수도 없고 못하는 애들만 생각해서 시험을 낼 수도 없습니다. 못하는 애들만 생각해서 시험을 내면 시험 뭐 보기든 뭐든 student book workbook에서 그대로 내도 틀린 애들 틀립니다. 그 똑같이 내도 틀린 애들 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수정을 또 해주고, 그리고 잘하는 애들은 다 맞추기 때문에 그런 애들을 위해서 또 몇 가지 새로운 문제도 저는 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저는 문제를 만듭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30문제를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오디오 파일을 만드셔야 합니다. 자, 오디오 파일은 저는 개인적으로 캡컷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캡컷. 간단하죠? 캡컷. AI 기반의 오디오 동영상. 이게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인데 정말 좋습니다. 이거 핸드폰에도 있고, 여러분 만약에 핸드폰으로 컨텐츠 위주의 뭐 한국어 교육을 생각 중이시라면 이 캡컷 추천드립니다. 컴퓨터로도 할 수 있어요. 요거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하시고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게 아마 한글도 지원할 거예요. 저는 이거 컴퓨터를 영어로 쓰고 있어가지고 영어로 나오는데, 예, 여기 한국어 있죠. 한국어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여기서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누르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파일을 사용할 거냐. 시험을 workbook student book에서 썼잖아요. 그러니까 workbook student book에 듣기 파일이 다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전 시험에 사용했던 듣기 파일을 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토픽 듣기 파일을 사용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노래가 나오잖아요. 이런 게 나오죠. 이런 것 때문에 요 듣기가 토픽 시작하는 듣기거든요. 이것만 이제 따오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전 학기에 만들었던 이 오디오 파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 파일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게 여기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student book에 가시면 student book에 있던 듣기 파일이 다 있고, 워크북에 가시면 워크북 듣기 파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듣기 파일은 홈페이지에서 제공해 주니까 다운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수업을 위한 PPT도 저희는 서울대학교 교재를 사용하는데 서울대학교에서 다 제공해 줍니다. 다만 여러분이 이것은 수업용으로만 사용하고 재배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서약서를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제가 밑에는 모자이크를 해놨는데 이렇게 뭐 1번은 6과의 듣기 2, 뭐 2번은 복습 1의 듣기 3, 3번은 복습 2의 듣기 3, 이런 식으로 1번부터 30번까지 여러분이 어떤 문제의 듣기 파일을 사용했는지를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짜집기를 하시면 됩니다. 짜집기는 일단 이 메인 파일이죠. 지난 학기에 사용했던 파일을 넣어줍니다. 컨트롤 눌리고 마우스를 앞으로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음악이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듣기 평가입니다. 뭐시기 뭐시기 하고 이렇게 쭉 가는데, 여기 보시면 이 파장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보시면 요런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아마 문제 번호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3번, 4번,
3번, 4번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오디오 파일 하나를 듣고 1, 2, 3, 4를 다 답해야 됐던 문제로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띵 하는 걸 거예요. 이 듣기 파일 하나가 끝났다.
그렇죠. 네, 요런 소리로 이제 듣기 파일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지금 1번부터 4번까지가 듣기 파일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듣기 파일 쭉 하고, 그 다음에 2번 듣기 파일 쭉 하고, 3번 듣기 파일 쭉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캡컷 같은 경우는 영어 B와 A만 하시면 됩니다. 이 B는 블레이드죠, 블레이드. 이 블레이드가 이제 자르는 거잖아요. 이 자르는 걸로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여기 내가 지금 1번을 빼야 되니까 1번은 아마
1,
자, 여기가 1이잖아요. 여기서 처음부터 이 1번까지는 듣기가 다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자르실 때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걸 내가 여기를 자르면 제가 다음 듣기 파일도 여기를 잘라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숫자 나오는 것과 다음 문제 나오는 것, 문제의 실제 보기가 나오는 것 사이에 텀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를 잘랐다. 그러면 제가 짜집기 할 듣기 파일도 이 앞을 잘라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텀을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이 텀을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텀은 초급일수록 텀이 좀 긴 편이고 고급일수록 텀이 좀 짧은 편입니다. 그런 것도 유의하셔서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 처음부터 1번까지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주겠습니다. 자르시고 이거 이제 지금 블레이드잖아요. A를 누르십니다. A 누르면 이렇게 살아났죠. 그러면 여기는 밑으로 내립니다. 내려갔죠? 그리고 여기에 내가 1번으로 쓸 문제를 넣는 겁니다. 제가 1번으로 육과 듣기 2를 사용할 거니까 Student Book에서 육과 듣기 2번을 찾습니다. 육과 듣기 2번은 59번 트랙입니다. 그래서 59번 59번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여기 당겨서 넣어줍니다. 한번 들어봐야죠. 지금 이게 재생되는 동안 여기는 재생되면 안 되잖아요. 밑에 게. 그렇기 때문에 밑에 거 이거 소리 이렇게 눌려서 꺼줍니다. 그러면 밑에 건 소리가 안 나와요. 이렇게 꺼주고 들어봅니다.
공연을 보고 감상을 말하는 대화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켈리 씨,
자, 여기 켈리 씨부터죠. 그러면 여기를 블레이드로 잘라줍니다. 자르고 다시 A로 바꾸고 이거는 없애버립니다. 키보드에 Delete 누르시면 없어집니다. 없애고 요 사이도 이제 요걸 끌어서 여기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었죠? 붙여주시고 쭉쭉 가다가 마지막도 들어봐야죠.
안 보면 후회할걸요.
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1번이에요. 자, 1번 됐죠? 그러면 요걸 다시 여기로 붙여줍니다. 뭐 밑으로 하셔도 되고 아까 처음에 이제 1번 트랙 붙이기 전에 이걸 뒤로 쭉 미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이제 새로운 1번 파일이 들어갔고 여기 이제 옛날 1번 파일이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그 옛날 1번 파일도 어디에 끝나는지 한번 보시고
같이 하자.
2,
여기 2번이죠. 그러면 보세요. 옛날 1번 파일이 여기서 끝나는데 요 2번 사이 요만큼의 텀이 있잖아요.
하자.
그럼 요것도 이제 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B 누르시고 이 블레이드로 바뀌죠. 여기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없애고 이 사이를 또 붙여줍니다. 근데 지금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파일은 텀이 이만큼이었는데 이 앞에 파일을 붙이면서 요만큼이 더 생겼죠. 요것도 여기 잡고 앞으로 밀어줍니다. 없어졌죠? 그리고 이걸 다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보면 후회할걸요.
이거 쭉 있다가
2,
2 딱 갑니다. 자, 2번 이제 또 시작하죠.
우리가 한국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블레이드로 눌려서 컨트롤 눌리고 마우스 위로 올리면 커집니다. 여기를 잘라줍니다. 자르고 다시 A 누르고 이걸 뒤로 빼줍니다. 빼주고 이번 파일은 복습 1의 3번입니다. 그래서 또 복습 1의 3번을 붙여주면 됩니다. 복습 2의 트랙 넘버는 9번입니다. 워크북에서 복습 2 트랙 넘버 9번. 자, 9번 넣어줍니다. 이제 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데 워크북 듣기 파일은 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넣어보시면 엄청 길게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뭐 여러분 사용하시는 요즘 나오는 책들은 워크북도 문제별로 이렇게 잘라서 나오는 곳이 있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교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워크북의 복습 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복습 듣기가 하나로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길죠. 그래서 요거를 필요한 부분만 잘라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 지금 이거 들으면 안 되니까 여기 위에 메인은 꺼주시고 밑에 것만 들으면서 3번 문제를 찾아줍니다. 찾아보시면 대충 봐도 여기가 1이겠죠?
2,
2네? 오케이. 그럼 여기가 1이었겠네요. 여기가 1.
1,
맞죠? 1, 2, 4, 여기가 3인가?
3.
여기 3이죠?
어제 제
자, 좋아. 그럼 여기 이제 3을 잘라줍니다. 여기 3을 블레이드로 잘라주고 어디까지가 3일까요?
강의를 듣고 고마워요. 좋아하는데 고마워요.
자, 여기까지가 3입니다. 그러면 3을 이렇게 잘라고 다시 A를 눌리셔서 요걸 요 지금 저희가 자른 트랙을 요 사이에 이렇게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계속 하는 겁니다. 듣기 시험 끝날 때까지. 그리고 계속 쭉쭉쭉쭉 하다 보면은 이제 마지막 여기 가시면 여기도 이제 요거 풀어주고 30번까지 하고 이제 끝나죠.
30번.
이렇게 끝납니다. 요거까지 하시면 이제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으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자, 여러분, 지금 8시입니다. 제가 6시 반에 딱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1시간 반이 걸렸는데 중간에 제가 뭐 와이프랑 얘기도 좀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를 붙이고 계속 이것만 한 것은 아닙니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아직 처음부터 끝까지 시험지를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확인을 한다 치면 한 20분 정도 더 걸릴 것 같고, 그리고 거기서 수정을 더 한다 하면은 더 걸릴 테니까 토탈 1시간 반에 30분 더해서 2시간 정도 걸렸네요. 이전에는 이거보다 더 많이 걸렸습니다. 처음 할 때는 더 많이 걸렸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팁을 좀 드리자면 지금 여기에 보시면 중간중간에 짧게 짧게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이게 다 번호들이거든요. 번호. 그래서 이 번호에 대한 음성을 따로 저장해 놓으시면 편집하기 편하십니다. 그 번호도 문제는 1번, 2번, 3번 이렇게 가고, 문제 중에 이제 보기 자체를 듣기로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문제 안에 있는 보기는 1, 2, 3 이런 식으로 보기에 번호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들 앞에 대문제 있잖아요. 대문제, 예를 들어 뭐 다음을 듣고 질문에 답하시오, 이런 식으로 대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문제에 대한 번호가 나오고 그리고 문제가 나가면 됩니다. 혹시 듣기 하나에 문제가 두 개 달려 있는 경우는 대문제가 나가고 다음을 듣고 질문에 답하시오, 그리고 나서 바로 오디오 파일이 나갑니다. 오디오 파일이 다 끝나고 나서 뭐 몇 번, 그리고 또 텀을 주고 또 몇 번 이렇게 하고 그 파일이 하나 끝나면 땡 하는 소리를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거는 여러분이 토픽 평가나 아니면 교과서 내의 듣기 평가를 들어보시면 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냥 똑같이 여러분이 여러분 상황에 맞게 학생들 수준에 맞게 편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다고 하면은 여기 이거 아마 한국어로 추출돼 있을 겁니다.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우리는 비디오가 아니니까 비디오 끄고 여기 오디오 체크해 주시고 mp3 파일로 꺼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export 하면은 바로 그냥 파일로 나가게 됩니다. 혹시 음질이 좀 좋았으면 하시는 분은 웨이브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분이 사용하는 파일 자체가 mp3라면 웨이브로 해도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파일이 이 시험에 사용한 파일들이 웨이브라면 나중에 편집 후에 저장하실 때도 웨이브 누르면 이제 고음질로 저장이 되고, 그게 아니라 mp3 해도 충분합니다. mp3 누르셔서 이거 누르시면 이제 원하시는 곳에 추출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같이 듣기 시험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더 궁금한 것, 더 유용한 정보, 더 많은 취업 정보를 원하신다면 아래 멤버십 신청하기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 더 필요한 정보, 더 여러분에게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이 머리는 제 머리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 영상 찍기 시작할 때 젖어 있었죠. 제가 오늘 바닷가 갔다가 다녀와서 샤워하고 바로 앉아서 편집을 시작했는데 편집 다 끝나고 나니까 머리가 예쁘게 말랐습니다. 네, 이 머리는 자연산 제 컬입니다.